안녕하세요. 강경 익산상회 젓갈집이에요. 저희 가게는 한 삼십 년 정도 됐고, 저는 지금 모든 젓갈을 다 국내산 위주로 거의 팔고 있고요. 맛있는 젓갈만 손님들에게 좋은 상품으로 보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사장님은 어떤 거 잘 나가세요?
저희 집은 오징어, 낙지, 창란, 명란, 그리고 저기 갈치, 속젓, 쌈장 젓갈, 예, 다 주로 골고루 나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새우젓하고 액젓이 또 멸치 액젓이 좋은 걸 쓰기 때문에 많이 나가고. 저희 집만의 맛있는 젓갈을 이용한 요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게 여름철에 섬유질이 많다고 손님들이 좋아하시고 가족들도 좋아, 좋아하는 고구마 줄기 김치예요. 근데 미처 줄기는 지금 못 남겨놨네. 네, 근데 여기다 이제 주 재료는 새우젓이 들어가야 되고, 이제 부추가 들어가야 되고, 이제 각 이제 고춧가루, 깨소금, 통깨, 설탕 약간, 그리고 이제 더 맵게 해서 드시고 싶으면 청양고추 조금 갈아 넣으셔도 좋아요. 양파가 들어가야 되고, 파가 들어가고, 당근 약간 이렇게 들어가서 취향에 맞게 버무리시면 됩니다. 아주 식감이 좋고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짱입니다. 아삭아삭하고 아주 맛있고 식욕이 좋습니다. 저희 가게 익산상회 많이 찾아주세요. 올 축제에도 오시는 손님에게 친절히 잘 해드리겠습니다. 강경 젓갈축제 화이팅!